뭐야? 헉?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Oh my god. 응? 숙소에 있는 고양이. <laughs> 안녕. 제가 제주도에서 되게 친하게 지낸 형님이 있는데 예전에 제 그 제주도 영상 막 캠핑도 같이 하고 제 유튜브에도 몇 번 출연하셨던 형님이에요. 제주도에서 이제 카페도 하시고 치앙마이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아, 치앙마이 이제 밤에 오신다고 해서 오늘 만나러 이제 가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님만해민에 있고 이제 형님 숙소가 올드타운이라서 가려고 하는데 아 비가 그래 택시를 불러야겠어요. 와, 비 오는 거 봐. 아, 요즘에 이 시간만 되면 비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와. 그러면 이제 그랩을 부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온 것 같습니다. 오래 걸렸다, 오래 걸렸어. สวัสดีครับ. 아, 오늘 이제 그 Sunday night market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다 통제를 해놨네요. 원래 제가 가려는 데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마켓을 하긴 하나 보다 지금도. 자, 저는 지금 어, 빈티지 샵 가고 있어요. 제가 단골 빈티지 샵인데 제가 뭐 신세진 것도 많고 그래서 그냥 간단한 선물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취향도 비슷해가지고 이런 막 셔츠 같은 거 좋아하시거든요. 선물을 우선 하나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비가 그렇게 내렸는데도 계속 장사를 했구나. 와, 비가 진짜 엄청 쏟아졌거든요. 여기거든요. 단골 가게 크레이지 빈티지. 여기 옷 진짜 이쁜 거 많아요. สวัสดีครับ. Hello. 그때 예쁜 걸 하나 봤었는데 여기는 셔츠가 되게 많아요. 종류가 셔츠도 많고 이제 뭐, 뭐 원피스도 많고 이것도 예쁘다. 우선 후보 일 아니면 아싸리 화려하게 분홍색? 이것도 예쁘다. 핑크? 남자는 핑크? 아, 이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Made in Indonesia. 이걸로 해야겠다. 여기 브랜드가 저도 여기 거 옷 두 개 있는데 괜찮더라고. 자, 옷도 샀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음, 뭐하냐? 아, 이거 구경을 좀 하다가 제가 어저께 진짜 오랜만에 여기서 축구했거든요, 새벽에. 아, 근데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 오랜만에 무리했더니 다리 마사지나 한번 받아야겠다. 구경하다가 괜찮은 마사지 가게 보이면 다리 마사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비가 와서 그런지 한산하네요. 지금 뭐 라이브 공연도 하고. 마사지. สวัสดีค่ะ. 야, foot, foot massage?
Yeah.
Yeah, foot, one hour.
Yeah.
아, 시원하다. 음, ขอบคุณค่ะ
Where you come from?
เกาหลี Yeah.
อ๋อเกาหลี พูดไทยเก่งมาก Speak Thai
응? Speak Thai good? Yeah. 뭐 비가 엄청 오네 갑자기.
อ่า
<laughs> 아, can I wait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ไปไหน
<laughs> 오케이 오케이.
Photo.
Photo? 아, photo? 오케이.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팁도 드리고.
คือว่าไม่ก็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very much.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eah.
อ๋อโอเค ไม่ได้ใส่ นึกว่าถ้าใส่แต่จะขึ้นนั่ง ขอบคุณค่ะ บ๊ายบาย มาทราบนะ
<laughs> Thank you. Bye bye. 응? Yeah, okay, okay. <laughs> Bye bye.
บ๊ายบาย
เดี๋ยวถ่ายให้ไว้โอเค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laughs> 친절하시네. 오케이.
Yeah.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bye.
엄청 유쾌하시네 진짜. 아. 아, 이제 night market은 다 끝난 것 같고 그냥 저 먼저 근처 local 바 가서 맥주나 간단히 한잔하고 있겠습니다. 오다가 그냥 괜찮은 local 바를 하나 봤는데 우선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비 내리는 밤에 올드타운입니다. 어우. 디제이를 하는구나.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분위기 좋아? 와, 야, 여긴 뭐야? 전통 공연 같은 거 하네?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어, 해외에서 처음 보는 한국 사람이 지
<laughs> 아, 근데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지고 올드타운 문 연 데가 있나?
그러니까.
한번 찾아봐.
미안해서 내가 <laughs> 애들 갖다 줘라.
아, 제 거야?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애들 갖다 줄게요.
아직 안 알아봤어.
아, 타는데?
어.
아.
나 너무 내가 이...
저희는 이제 산티탐으로 왔습니다. 여기 유일하게 네 시까지 하는데. <laughs> 지금 열두 시면 문을 거의 다 닫아서 여기 네 시까지 하는데 완전 로컬이에요, 여기도.
이런 거 먹을까?
아, 좋죠. 뭐 그릴. 이거는 제 선물.
에? 나, 나도 여기 있는데?
선물 증정식.
아,
<laughs> 좋아하는 빈티지 샵 가서 셔츠 하나.
오, 오, 좋아요.
아, 좋아요. 그러니까 베이지풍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나 다 베이지야?
그러니까 사이즈도 약간 넉넉한 거 하나 샀거든. 이게 브랜드가 저 몇, 저 두 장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얼음병도 레오넥. 동남아에서 얼음을 넣어줘야.
음, 네가 갖고 있는 거를 궁금해. 궁금해해. 어. 그, 그 니즈를 네가 이제 알았어. 어. 그 그거 파는 그러니까 이제 비즈니스 구조는 어쨌든 간에 누군가의 시간을 내 돈을 주고 사서 그거를 돌아가겠냐?
아이, 그렇게는 안 되지.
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이제 그나
아, 잘 먹었습니다. 야, 두, 새벽 두 시 십오. 야, 일단 치앙마이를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laughs> 걸어보다. 그럼 거기로 한번 걸어가 볼까요, 우선?
그래서 한번 가보자.
그 길로 한번 걸어가 보다가 혹시나 뭐 단순하게 좀 살고 싶은 생각도 있고, 아, 그런 사람들 보면 좀 부러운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자기 그냥 지금 하는 일 그냥 하고 만족하고 그냥 그렇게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그냥, 그냥 그것만으로도 이렇게 그냥 되는 사람들 좀 부럽긴 해. <laughs> 어쨌든 우린 성향인 거고 그렇게 탔, 태어났으니까. 하... 괜히 <laughs> 괜히 막 옆 사람 피해주고 막 이제 막 어.
나를 그냥 <laughs> 그 원형. 맞아.
괜히 막 옆에 있는 사람 막 피해주고 막 아,
우리 와이프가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책을 쓰면 내가 어저께 그랬어. <laughs> 삼분의 이는 네 얘기 쓸 거다. 내가.
형수님 대단하지. 어, 근데 여기도 뭔가 늦게까지 하는 데인가 보다. 아니 그래도 와이프 잘 만나서 이해해주는, 어느 정도는 이해해주는 와이프들 만나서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그래. 어, 너가 잘났다.
<laughs> 훈훈하게.
<laughs>
아, 여기 혹시 나중에 오시게 되면은 여기 오거리거든요. 여기가 산티탕 오거리인데 무빙 좋아하시잖아요. 여기 진짜 미친 무빙집.
뭐지? 뭐지?
요, 요 검은 색깔 간판 있잖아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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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게 가게인데, 그러니까 이게 저녁인가 열어요. 그러니까 무빙이 아침부터 새벽부터 와서 팔아.
진짜?
막 여섯 시, 다섯 시, 여섯 시 와서 팔아. 근데 막 열 시 돼가면 없어서. <laughs> 형, 여긴 이 시간에도 열더라고. 지금 두 시 반인데. 아, 도대체 몇 시까지 하는 거지, 이거?
따고 이게 밥만 먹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내, 어? 이 자리 딱 납, 양해했다. 여기 국수가 맛있더라고. 그냥 돼지고기 국수도 있고, 똠얌 누들도 있긴 한데, 똠얌 누들은 좀 세요. 좀 매워서.
얘는 그냥 쌀국수라고 써있네. 나는 쌀국수 먹어볼래.
어, 돼지, 돼지고기 쌀국수. 어, 이거.
얘, 얘 쌀국수.
어.
나는 이거.
These are clear soup.
아, clear soup, 어, two, song, clear soup and beef.
Clear soup.
Beef together.
야야.
Uh, eat here, take away.
예, 예.
아, here. 아, 새벽 두 시 반에 완전 로컬. 아. 와. 와, 진짜 깊다. 와. 이거 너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넣으니까 확실히 감칠맛이 산다. 여기 블루누들 뺨싸대기를 후리는데?
아, 진짜. <laughs> 맞죠?
<laughs>
블루누들 뼈 <laughs> 맞아. 정확한 표현. 가격도 그렇고 양도.
양이 훨씬 많지. 블루누들 양 적어.
야, 갑자기 새벽 두 시 반에 둘이 여기서 이렇게 국수 먹는 게 현실 같지가 않아요, 너무.
우리 벌써 치앙마이에서 두 번 보는 거다. 그지?
어, 맞네. 저번에 몇 년 전에 봤었네.
그래.
코로나 전에.
이거 뭐냐?
야, 이씨.
야, 이 새끼야.
아, 물 다 튀었어.
야, 이...
아, <laughs> 아이씨.
와, 진짜. 야, 이 뭐냐, 이거?
아이씨, 아, 다 젖었어.
야, 저직이 문제가 아니라 저 물 색깔 봤냐?
<laughs> 아, 네.
야, 냄새 맡지 마.
아, 씨.
아, 시원하다. 아, 염색 안 먹었는데?
예, 안 먹었어? 야무네 맛있어. 아, 저건 것 같다.
야, 볼트. 야, 오케이.
아, 내가 가서 내일 알려줄게.
가보겠습니다. 또, 예. 예.
어떤지 차 탈만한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제주에서 봐도 되니까.
무리하지 마. 어, 무리하지 마.
갈게요.
볼 수 있으면은 그 십구 일 날 보자.
네, 어, 오늘은 네, 제가 지금 치앙마이 온 지 거의 두 달이 됐는데 이번에는 막 편집하고 영상 찍고 하느라고 재즈 클럽을 재즈 클럽을 딱 한 번밖에 못 갔어요. 노스게이트. 너무 아쉬워서 남은 기간 동안 이렇게 좀 재즈바 다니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집에서 제일 가까운 우선 여기 마야몰 사거리에 있는 이스트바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오늘 인디 공연이 있다고 해서 여기 먼저 한번 가보려고 해요. 몇 군데 가서 그냥 거기 분위기랑 그냥 간단한 리뷰 같은 거 좀 남기도록 할게요.
กันจากไป แต่ เธอ คนมีความใฝ่ฝันเปลี่ยนไปไม่รักกันนั้นอยากรู้ อยากรู้ว่าเพราะอะไร แต่มันไม่ล้นที่เปลี่ยนแปลงคำสัญญา ความเสียใจ ยิ่งนานยิ่งทำต้องเสี่ยงให้เธอจากไปฉันคำสัญญาว่าจะรักจนวันสุดท้าย รอนานๆก็อาจจะบั่นทอนหัวใจ อย่าให้นานเกินไป รอนานๆก็อาจจะบั่นทอน As long as it's one way, as long as it's alive.
오픈카 음악 나오네.
If you want it, says you want it, drinking soda on the body work. Avenue, were you? Said you were passing through, or said.
뭐야, 오징어 맛있겠다. 여기는 어, 치앙마이의 님마네민 쪽에 그린힐이라는 숙소입니다. 여기 지금 앞에 좀 어둡지만 보이는 곳이 라이브 클럽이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담 너머에 있는 거예요. 제가 맨날 이렇게 집에 오다 보면 여기서 음악 소리가 잘 들리더라고. 그래서 하-, 궁금했거든요, 어떤 데인지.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담이 하나 있어서 그냥 이거 넘어가면 바로인데 <laughs> 저 큰 길 쭉 뺑 돌아서 가야 돼요. 이름이 세븐 파운드였나? 네, 세븐 파운드라는 곳입니다. 한번 큰 길로 해서 쭉 가볼게요. 여기서 다 보여 사실. 아, 담 넘으면 안 되나? <laughs> 진짜 지도에서 보면 여기가 지금 제가 묵고 있는 그린이글이라는 숙소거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그 제가 가려는 지금 재즈 클럽인데 바로 그냥 여기 길 있으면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 담을 넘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쭉 뺑 돌아서 가야 돼요. 쭉 큰 길로. 그래서 지금 큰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위치가 이런데 재즈 클럽이 있을까 싶은 곳에 <laughs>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골목으로 가야 되는구나. 야, 여기 또 추억의 장소다. 여기는 저희 이천십구 년 일월에 저 맨 처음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할, 할 때, 어, 묵었던 숙소거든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그냥 에어비앤비로 비싼 돈 주고 여기 예약했었는데, 아, 근데 뭔가 그때의 치앙마이가 좀 더 뭔가 좋았던 것 같긴 해요. 여기로? 와, 좀 으슥한데? 여성분 혼자 오시기에는 뭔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위치가. 근데 여기가 또 그 감자튀김이 수제로 만든 거라고 해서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어두운 길가에 딱 불 빛나는 곳 하나 있네요, 여기. 야, 아무도 없는 거 아니겠지? 헉? 뭐야, 한글이 있네? 아, one French fry and one, one small chang.
Do you like some hibiscus?
Sorry?
Uh, some
Fui hermano.
음, 이런 분위기?
Siempre fui sin la razón que me hizo comprender todo el viento el mal que le dio me hizo quererte para así me sufrí que le dio luz a mi vida.
어, 여기서 먹어야겠다.
When it used to be rain, my yesterday was blue, dear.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아, 여기 완전 그냥 동네 라이브 클럽이구나. 느낌이 좋다.
ชาวล็อกเลย
노래하다가 막 친구 오니까 인사하고 <laughs> 분위기 좋습니다. 나왔습니다. 감자튀김.
Músicas
Transformer to King Throne.
화장실도 감성적이네.
Samba, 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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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이제 바 이제 약간 뒷마당에 나왔거든요.
So dance samba, samba vai.
음. 여기 좋네. 약간 정원도 있고. 여기는 이제 바.
Samba, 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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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samba, samba vai.
야외도 이렇게 테이블 있습니다.
Thank you so much, and then please enjoy with Sam. Thank you.
오, 뭐야, 대박. 제가 엄청 좋아하는 노래 나오는데? 선셋 롤러코스터 마진지.
Oh, babe, I hate to go, say goodbye. But the dawn is for life. To the one that I love. I let my guard down, and then you pulled the rug. I was I'm going under, and it's where you move overseas. That what you see is to look like a movie.